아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잠깐. 야, 이거 왜 이렇게, 왜지?
이러고 있으면 괜찮으려나? 예? 혹시 저만 본 거 아니죠? 다른 분들도 보신 거죠, 이거?
근데 얘 무게를 얘가 상관없나? 그냥 뛰어오는 건가? 따란! <laughs> 아, 여기. 아하, 여기 이게 하나가 있었구나. 어쩐지, 어쩐지.
이러면 올 수 있니? 올라와 있을게. 해보자. 아. <laughs> 야, 방금 봤어? 웰시코기 날아갔어. <laughs>
이렇게 해서 내가 될지 모르겠지만 가겠다. 야! 아! 너 웰시코기는 살았네요. 지렛대 원리 지렸다.